예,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그 신림동의 소소한 소식을 제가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신림동을 대표하는 서점 중에 하나인 법문서적이 전에 있던 곳에서 이전했습니다. 어디로 이전했냐면, 아, 지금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녀서 그 전에 있던 곳에서 대로변으로 오십 미터쯤 내려오고 좌측으로 오십 미터쯤 내려오시면 그 일성트루엘 건물이 있는데, 거기 일성트루엘 정문에서는 일 층이고 정문에서 보면 이 층이고 후문 쪽에서 보면 일 층 있는 곳으로 옮겼습니다. 여기 일성트루엘, 일성트루엘 빌딩에서 그 여기는 층이 아시다시피 대로변에서는 일 층 다음에 올라온 이 층인데 후문 쪽으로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일 층처럼 보이지만 이 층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예, 그 층 헷갈리지 마시고 이 법문서적 이전했습니다. 그래서 책 사실 때 뭐 고시자료, 고등고시 시험, 그 외 자격증 시험 뭐 다 팝니다. 법문서적. 예, 아무튼 잘 되시기 바라고, 과거 있던 자리는 아마 뭐 왠지 모르겠지만 임대료를 많이 달라서 옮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냥 옮길 수도 있죠. 그래서 신림동의 랜드마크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전을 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바닥을 찍는 이유는 지나다니는 분이 없으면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자꾸 사람이 이제 지나가시니까 위를 찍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최대한 다른 분들 안 보이도록 했습니다. 예. 날이 추워서 발음이 꼬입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